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인도 오디샤주에서 기독교 목회자 및 신자 서른 명이 집단 폭행을 당한 소식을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인도 오디샤주의 한 마을에서 지난 유월 이십일일 기독교 목회자와 신자 삼십 명이 집단 폭행을 당해 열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인도의 한 마을에서 마을의 기독교 가정 열한 가구는 매년 전통적으로 치르는 닭을 제물로 바치는 씨앗 축복 행사에 참여하지 않고 씨앗만 축복한 뒤 약 열다섯 개 마을에서 온 목회자들과 예배와 식사교제를 가졌습니다. 그들은 경찰에게 사전에 구두로 허가를 받고 이날 오전 예식을 마치고 귀가하던 중에 숨어있던 마을 주민 삼사십 명에게 습격을 받았습니다. 주민들은 기독교인들이 개종을 시도했다며 나무 막대기, 삽, 도끼, 칼, 낫 등을 사용해 이들을 마구 폭행했고 피해자 중 일부는 피를 흘리며 의식을 잃었습니다. 이제 인도 오디샤주를 비롯해 기독교 박해가 심한 열두 개 주에서 어려움 당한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인도에서 강제 개종을 시도했다는 거짓된 죄목과 선동으로 기독인에 대한 집단 폭행이 일어나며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발생한 것을 주께서 보셨사오니 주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옵소서. 의로우신 주님, 인도 오디샤주의 한 마을이 전통적인 우상숭배에 이래 기독인들이 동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보복성 집단 폭행이 일어나며 기독인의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 인도의 상황을 주님의 공의로 다스려 주옵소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오디샤주를 비롯한 인도의 열두 개 주의 반기독교 정책이 철회되고 인도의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 자유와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도록 인도 정부를 다스려 주사 인도의 교회와 성도들이 마음껏 예배하며 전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